마스터 듀얼도 한지 며칠이 지났고 보석도 어느 정도 쌓였고 다른 덱을 만들어 보다가 보석 털리고 원래 가루 털리고 내 영혼까지 털려서 덱을 못 만들고 있는 도중 이건 왠지 안 하면 듀얼 인생의 절반을 손해볼 것 같다라고 생각되는 테마를 발견했다. 바로 주사위 덱. 응? 갑자기 카드게임에 주사위냐고. 자고로 집밥만 먹다 보면 다른 음식이 땡기듯이 그런 메커니즘 때문에 주사위 덱을 알아보고 있는 카드 없는 카드 다 갈아서 완성할 수 있었다. 잡소리가 길어졌지만 이제 한번 핥아보러 가자.
미미. Go!
어림도 없다. 앙!